안녕하세요, Junsst입니다. 오늘은 첫 증강 프리즘으로 먹을게요. 미포 그쪽이 나와가지고 이번 판 미포덱으로 진보행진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이번 시즌의 진보행진은 어떤가 한번 해볼까? 진보행진의 효율이 어떤가? 진보행진 한번 가보겠습니다, 이번 판은. 근데 뭐 시너지 받을 게 없는데? <laughs> 이거 거물 받는 거보다 앞라인이 좀 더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앞라인 템부터 올려줄게요. 일단은 지면서 가야겠는데 이거? 근데 이거 그냥 열혈팬에다가 뭐야 이거 왜 아이템, 아 나 헤드라이너를 안 써서 아이템이 안 나오는구나. 다 팔고 이자 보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겠는데? 지금 이게 진보행진이 턴마다 얼마더라? 턴마다 오 경험치면 다음 턴에 레벨업이 되진 않는구나. 애들이 세게 세게 가가지고 제가 어차피 이기지를 못하네요. 이거 그냥 연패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뒤집개는 먹어줘야죠. 아니 근데 이게 진보행진이라 뭐 구시너지 이런 거 하려면은 뭐 팔 레벨에 가능한 시너지 가면은 갈 수 있긴 하겠다. 근데 글쎄요, 굳이? 일단은 헤드라이너도 뭐 하나 써야 되긴 하는데 지금 마땅히 괜찮은 애가 안 나와가지고 이대로 쭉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뒤집개는 아마 그냥 재즈 만들 것 같아. 재즈. 아마 높은 확률로 재즈 만들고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. 뒤집개 어차피 하나 더 못 먹지 않... 하나 더 나오지 않는 한은 어차피 뭐 구트루 데미지 이런 거 못하기 때문에. 야 근데 진보행진 들고 오연패하게 생겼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번 시즌이 진보행진이랑 잔혹한 계약이 연승하기가 쉽지가 않네요. 이거 앞라인 좀 빨리 죽여라 너가. 아, 여기 좀 많이 약한데? 이거 나 이긴 것 같은데 이것도? 또 크립전에 또 이겼네요. 아 진짜. 아 이러면 안 좋은데? 이거 오연패 했어야 됐는데 어차피 한 거. 그래도 뭐 퐁당퐁당보다는 나니까 그쵸? 사연패 하면서 지금 보너스 받으면서 오긴 했잖아요. 최악까진 아니다. 이거 그냥 잠깐 써도 되겠는데요? 바드 그냥 씁시다 이거. 예, 바드는 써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육 레벨에 에코 들어가서 저거 좀 받아주고 딱 이렇게 하면 시너지 여섯 개 되면서 시너지 엄청 많이 받거든요. 아마 바드는 쓰다가 미포로 바꿔줄 것 같아요. 헤드라이너 나오면은 미포, 미포 쪽으로 좀 바꿔줄 것 같고 잠깐은 씁시다. 얘가 그 헤드라이너로 이현옥술사로 재즈 하나 더 추가시켜주는 것도 있고 현옥술사로 잠깐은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뒤집개는 재즈로 만듭시다. 재즈. 그게 제일 낫겠다. 라위 그냥 만들어 버릴까? 라위에 구인수 들어가고 열혈팬으로 주권 받아주는 게 정석이거든요, 미포가.
어, 젊은 광란자유? 이걸로 애들 뒤집개나 뺏을까? 이거 구시너지 갈 수도 있겠는데 그러면? 뭐야 이거 구 레벨에 도달하면 오십의 경험치. 야씨, 십 레벨 가는 이런 것도 있네. 나 이거 처음 봐 나온 거. 오, 이런 게 있었어? 젊은 광란 자유로 갈게요. 구 레벨을 못 갈 것 같아요, 진보행진이라. 젊은 광란 자유로 갑시다. 구시너지가 true damage 말고는 없는 걸로, 없는 것 같아요. true damage 말고는. 일단 라위도 안 만들게요 그냥. 일단 저 상황 좀 보자. 초밥까지만 보자. 왜냐하면은 뒤집개 두 개를 먹어버리면은 구 true damage를 볼 거기 때문에 지금 돈도 많이 모였기 때문에 좋아요. 일단은. 아, 라위 하나 만들까? <laughs> 너무 약한데? 라위 하나 정도 만들어줄까 그냥? 얘, 얘 들어가면 되겠다 칠 레벨에. 그쵸? 일단 이렇게 받을까? 라위는 그냥 하나 만들자? 지금 덱 파워가 너무 약해서 뭐라도 좀 해줄게요. 다시 이제 칠 레벨에 에코 들어가면 되고, 일단 reroll은 지금 뭐 제가 그렇게 위험한 상황도 아니니까 그냥 칠 레벨 가서 reroll 칠게요. 저 reroll 안 치겠습니다. 그냥 여기서 어차피 연패 중이기도 하고 피가 뭐 그렇게 빡빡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돈 모아뒀다가 삼 코 확률 올라가는 칠 레벨부터 reroll 칠게요. 미포 삼성 볼 거기 때문에 한 두 턴이면은 레벨업 하겠다. 어차피 사 다시 일에 레벨업 하나보다 이거 칠 레벨이. 여기는 그거죠? <laughs> 그 뭐야 그거 트페 대기방이죠. 디스코 빌드업으로 트페 나오면은 트페한테 갈라주는 트페 대기 중이고, 여기는 어, 지더라도 지금 되게 약하게 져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한두 마리씩 흘리고 지고 있죠. 어, 다음 턴에 딱 레벨업 된다. 삼 다시 칠에 칠 레벨이 되는구나. 여기 아까는 이 다시 여기도 크립 전에 아까 만났었는데 이 스테이지. 그래서 연패 끊어졌잖아요. 근데 여기 제가 이제 못 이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 돈을 어마어마하게 모으고 있기 때문에 돈을 하나도 안 썼죠. 여기 못 이길 것 같습니다. 어, 잠깐만. 어, 못 이기는 거 맞잖아. 어. <laughs> 못 이기는 거 맞죠? 여기도 살살 지겠다 그러면. 얘네 둘 끊고. 그렇지. 어? 아, 또 이겼어 여기? 아, 뭐야 왜 이겨 이거를. 그래 뭐 이길 수도 있지. 자, 시너지 미쳤죠. 그냥 칠 레벨에 벌써 완성이 됐습니다. 시너지가. 정신 나갔죠 그냥. 칠 레벨 됐으니까 여기서 reroll 치고, 바드는 아직은 안 가를게요. 나중에 미포를 찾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. 어, 근데 왜 뭐 나오질 않냐? reroll을 치는데 뭐 나오는 게 없냐 왜?
워모그 가고일 케넨 하나 만들어주고 니코한테 아이템은 가릅시다. 케넨 하나 나왔으니까. 어, 미포 이성 붙었다. 카이사랑 미포 이성 일단 붙었고, 뭐야 이거. 아, 홀로그램이라서 징크스 두 마리구나 삼성이. 자, 과연 다음 증강체는 어떤 게 나올지. 어, reroll 포온에 이게 제일 좋겠다. 이거 좋네요. reroll 포온에가 제일 좋다 이거는. 어차피 reroll을 쳐야 돼가지고 저는. 어, 아유, 루시안이 왜 나오냐 이게? 루시안 넣으면 되겠는데? 재즈 받으면 되겠는데 루시안으로? 아, 뭐야, 루시안 페어가 왜 나와? <laughs> 뭐야 이거 칠 레벨에 왜 루시안 페어가 나와? 일 퍼센트 확률로. 망토로 재즈 만들어야 되는데 일 원짜리로 나와가지고 너무 싸게 나와서 인간적으로 저건 좀 먹기가 좀 꺼려지네요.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건 너무 싸다야. 아, 미포 좀만 더 나오면 안 되나? 미포 좀 찾고 가르고 싶은데. 미포 네 마리 남았으니까 갈라줄게요. 지금 얘 헤드라이너가 빠져가지고 현혹술사 시너지가 빠지긴 했는데 그거 빠진 만큼 그래도 재즈 자체를 하나를 더 늘려가지고 뭐 시너지 하나 빠지는 게 이제 대수가 아닙니다. 이제는 어차피 세지기는 더 세졌죠. 루시안 하나 더 들어가서 재즈가 올라갔기 때문에 시너지가. 아, 이거 막 아까 그 트페 대기방이라고 했는데 트페 갈아탔죠. 디스코 쪽으로 가다가 디스코가 초반 빌드업도 괜찮고 디스코로 가다가 트페로 갈아타는 게 너무 매끈하게 잘 되기 때문에 트페가 디스코기도 하고요. 어! 이거다. 이러면 두 마리만 더 찾으면 돼. 미포. 미포 단 두 마리. 아이템 제거기 있으면 지금 당장에도 갈아타도 되는데 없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는. 이걸 팔 수는 없죠. 그러니까 이게 삼 코 삼성작을 보면은 어차피 reroll을 한동안 쳐야 되다 보니까 이 헤드라이너를 팔고 reroll을 치면은 언젠가는 그 유닛이 뜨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무조건 뜨기 때문에. 야, 그러면은 이거 근데 사 재즈가 아니고 오 재즈가 되겠는데? 이거 상징으로 만들어버리면은? 아, 이거 뭐 없는데 뒤집개로 쓸게. 나중에 뒤집개 하나 더 먹고 포온에 만들 생각을 할까 그냥? 루시안을 찾을 생각을 안 했는데 루시안이 나와버려가지고 뒤집개가 약간 계륵이 돼버렸네? 뒤집개가 필요가 없어져 버렸네요.
아이템이 좀 별로 마음에 들게 나오진 않았는데 망토 만약에 재즈로 뺀다고 치면은 일단 장갑 하나 먹어놓자. 갑옷을 제조학교 하나 해보자. 벨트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구원 하나 그냥 가, 올려주고 그러면은 흔한 루시안 가고 이거 뭐 재즈밖에 만들 게 없다 그냥. <laughs> 재즈 갑시다 그냥. 재즈가 뭐 필요가 없는데 바드를 그냥 빼버리고 다른 걸로 받자. 하이퍼팝을 시너지를 받든, 그쵸? 바드를 뺍시다 그냥. 바드를 빼야겠다. 일단 너 true damage니까 너가 재즈 들고 있어라. 오 재즈 됐거든요? 이렇게 하면 시너지 하이퍼팝 하나 더 추가되니까 속사포도 집어넣자. 방금도 케이틀린 하나 걸렀던 것 같은데 일단 미포가 그거가 돼야지 들어갈 수가 있긴 해요. 미포가 삼성이 붙어야 케이틀린이 들어갈 자리가 생기겠죠? 야, 근데 진보행진 나름 경험치 쭉쭉 차는데? 그래도 구 레벨은 못 갈 것 같긴 하다. <laughs> 경험치 많이 차긴 하는데 그래도 안 되겠다 구 레벨은. 어, 루시안이 이성이 왜 붙냐? 감사합니다. 이렇게 에코 삼성. 아, 근데 루시안 이성 붙은 게 어이가 없다. <laughs> 저게 이성이 왜 붙냐? 트페덱 이거 힘도 못 쓰죠 그냥. 그냥 죽습니다 여기는. 너무 지금 조합이 세요. 이게 아예 진보행진이 들어가시고요. 뭔가 잔혹한 계약은 좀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진보의 행진은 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이번 시즌? 잔혹한 계약은 솔직히 좀 안 좋아진 것 같거든요. 진보행진은 좀 좋다. 느낌이 좀 그렇다. 그쵸? 오케이, 미포 삼성 좋아요. 속사포로 시너지 하나 더 하면은 시너지 꽉 찼습니다. 와, 미쳤다. 시너지 완전 꽉 찼어요. 뭐 니코 삼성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은데? 니코 삼성 두 마리 남았고요. 어차피 뭐 어, 저는 뭐 레벨업 못하니까 자력으로 진보행진이라 할 게 reroll밖에 없거든요. 이제 여기서 reroll이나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미포 이성이었을 때도 다 두드려 팼는데 삼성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시너지도 사재즈까지 받으면서 시너지 전부 다 활성화시켜준 상태라 그냥 너무나 강하죠. 니코 하나 남았다. 바드는 그냥 팝시다. 얘는 쓸 일이 없겠다. 어, 룰루 잘 붙었는데 이게 구 레벨을 간다고 치면은 소나가 들어가면은 베스트인데 얘가 이게 지금 안 보이는 시너지 여기 삼주문술사가 있거든요. 안 보이는 시너지가 있죠. 삼주문술사. 이게 있기는 한데 삼주문술사 시... 어 니코 삼성이 여기서 붙어버리네. 감사합니다. 아, 니코가 또 나왔어요. <laughs> 룰루 하나만 찾으면 룰루도 삼성이네 그러면.
어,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번 판. 루시안이나 에코템 둘 중에 하나 보면 될 것 같고, 루시안 마나통이 커서 블루는 좀 그런데, 내셔 루시안, 밤끝 루시안, 뒷라인 뭐 아칼리 같은 거 있나? 밤끝 루시안 하나 갈게요. 이즈리얼한테 긁혀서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밤끝 루시안 하나 갑시다. 그리고 이게 아쉽지만은 어, 구 레벨은 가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소나가 들어가서 삼 주문 술사는 못 받고 끝낼 것 같네요. 구 레벨은 진보행진이어도 구 레벨은 힘들다. 한 육 다시 여기쯤에 되겠는데, 육 다시 오나 육 다시 육쯤에 되겠는데 이거? 아니요, 육 다시 칠에 찍히나 이것도? 계속 크립에 레벨업이 되더만요. 근데 이번 턴이 끝이에요. 룰루 삼성이나 보고 끝내자. 룰루 하나만 더 찾으면은 니코 박으면 삼성인데. 아, 이걸 안 붙여주네요. 하나 남았는데 이걸 안 붙여주네. 둘 다 남았났냐? 육 다시 초밥 갔다 와서 찍히네요. 육 다시 오에 찍히네. 진보행진이 구 레벨이 그래도 비현실적이진 않네요. 이제 들어가시고요. 아유, 제가 둘 다 죽였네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은 진보행진을 먹어봤는데요. 이번 시즌 진보행진은 진짜 좋아진 것 같아요. 잔혹한 계약은 좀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진보행진 나오면은, 첫 증강체로 나오면은 무조건 집어가지고 하시면 무조건 일 등 확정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